자, 지금부터 B-9차시 명제 파트 중단원 학습 점검 영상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보시면 명제를 찾으랍니다. 명제는 뭔가요, 여러분? 명확한 기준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가능해야 됩니다. 1번은 부등식이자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될 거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명제가 아니라 조건입니다. 되셨습니까? 그 다음 2번은요. x제곱 1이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고요. x4제곱은 아무 범위가 없기 때문에 해가 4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참인 명제입니다. 포함관계 들어갈 거니까. 3번 12는 5의 배수다. 거짓이죠. 그 거짓인 명제입니다. 자, 4번은요. x가 1보다 작으면 x제곱이 1보다 작다. 그럼 x가 만약에 마이너스 2면 x제곱은 1보다 커지고요, 여러분. X가 2분의 1이면 제곱하면 1보다 작다고 되니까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조건입니다. 자, 이번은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랍니다. 그럼 역은 볼까요, 여러분? 자, 이거는 말로 풀어볼게요, 여러분. 역은, 적을까요, 여러분? 좁긴 한데, 역은 a제곱은 b제곱이면 a는 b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대우는요, 어떻게 될 거다? a가 b가 아니면 a제곱은 뭐가 아니다? b제곱이 아니다. 예, 따라서 포함관계를 보면 요놈은 해가 a는 b가 있고요. 요는 a는 b도 있고 a는 마이너스 b도 있기 때문에 가는 건 된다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오는 건 안 되겠죠. 그래서 명제는 참, 대우도 참 이렇게 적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역은 거짓 이렇게 되겠죠. 되셨나요? 자, 2번에 보겠습니다. A 빼기 1이 B 빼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A는 1보다 작거나 같고 B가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역을 한번 볼까요? 역은요, A가 1보다 크고 B가 1보다, 역이죠. 미안합니다. 역은 바꾸기만 하면 되니까. 역은 A는 1보다 작다 또는 B가 1보다 작다 이면 우리는 A 빼기 1, B 빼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다. 그 다음 대우는요. 자, 대우는 어떻게 된다? A가 1보다 크다 이고 B가 1보다 크면 여기 A 빼기 1이 B 빼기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명제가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여러분. 참 거짓이 따지게. 그러니까 대우를 딱 봅시다, 여러분. 대우면 어떻게 되나요? 1보다 큰 애들끼리 곱하면 당연히 0보다 큰 거 맞죠? 당연히 1보다 크니까 빼기 1을 해봤자, 네, 얘는 참입니다. 그러면 명제도 참이겠네요.
자, 그럼 대우가 참일까요? 봅시다. A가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B가 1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는 A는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B는 1보다 큰 경우도 있을 거니까 이하는 거짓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 경우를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마름모는 직사각형이다. 역을 말하면 직사각형은 마름모이다. 대우로 말하면 직사각형이 아니면 마름모가 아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알 수도 있지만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 방에 정리해 봅시다. 자, 이 크게 뭐가 있냐면요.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 그림을 그려보면 좋겠죠. 사각형 안에는 신기하게도 여러분들이 다 중학교 때 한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이 안에는 또 뭐가 있냐면 사다리꼴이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이 안에 누가 있냐면요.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평사라고 적을게요, 여러분. 자, 그 다음 중요합니다. 동그라미 두 개 넣을 건데 여기 하나가 직사각형이고요. 여기는 마름모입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가 요 부분 있죠. 가운데 오색질 여기가 정사각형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마 설명을 다 이해될 겁니다. 마름모는 직사각형에 포함될 수도 없고 만나는 부분만 있는 뿐이죠. 그래서 따라서 성립을 안 하는 겁니다. 마름모나 직사각형, 직사각형이 아니면 마름모. 역도 성립 안 하고 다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포함관계를 이루지 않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1번 가겠습니다. 3번 가겠습니다. 자, P면 Q인데 P가 기준입니다, 여러분. 화살 볼까요? 실수는 무리수에 포함될 수 없고요. 무리수는 실수 당연히 포함되죠. 중학교 때 배웠던 실수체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화살을 받았네요, P가. 왜 받았죠? 나는 필요하니까요. 필요 조건. 자, 2번은요. 2번 봅시다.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은 0 해려고 하시면 돼요. 그럼 x 빼기 1의 제곱은 0이니까 x는 1이죠. 그럼 x는 1과 다 같죠? 그럼 왔다리 갔다리 가능합니다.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이 됩니다. 자, 되셨죠? 그 다음에 3번은요. x는 마이너스 y고 요거는요. y도 있고 마이너스 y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는 거는 들어가 있는데 오는 거는 하나가 없으니까 탈락. 그래서 뭐하다? 얘는 충분 조건입니다. 되셨죠? 자, 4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절대부등식을 찾으라 했는데, 뭐, 절대부등식은 뭐다, 여러분? 항상 성립하는 식입니다. 그러면은 항상 성립하지가 않죠. 맞죠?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x의 값에 따라 다르니까. 자, 2번은요. 이거 넘어가면요, 여러분, 이렇게 되죠.
그럼 좌변은 항상 뭐 나오나요? 예, 0 나옵니다. 따라서 0은 3보다 작으니까 항상 성립합니다. 그 다음은요, 3번은요, x 빼기 1의 제곱인데 이 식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머순이어서 안 됩니다. 자, 4번은요, x제곱 빼기 3x 더하기 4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음수 곱했으니까, 자, 이게 왜 되는지 의문점을 가진 친구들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반의 제곱 4분의 9 빼기 4분의 9 더하기 4죠. 그러면 x 빼기 2분의 3의 제곱 나와서 정리하면 4분의 7이잖아요. 맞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정리를 할 건데 이 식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요. 요놈이 0보다 크니까 항상 이 식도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뭐 할 거다? 보장을 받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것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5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선생님이 너무나 강조했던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모두 참이니까 여기다가 대우를 적읍시다. 그러면 R이면 not P, 요거는요 Q이면 P. 그럼 3단 문법이 이루어지는지 보랬죠. P not R 없죠. 그 다음 not P not Q 없네요. 그 다음 R이면 not P, 여기 이렇게 이어지겠죠. 요렇게 요 두 개가 이어진다는 게 눈에 보입니까, 여러분? 자, 그럼 여기다 마지막 한 번 더 적어주면 밑에서 적어줄까요? R이면 not Q, 이거에 대우도 있으니까 Q이면 not R, 그 다음 not R이면 요렇게 이어지는 거. 색깔 한번 달려볼까요? 요렇게도 이어진다라는 거 맞죠? 그럼 여기 답이 있는 거죠, 이미. 그래서 정리해서 찾겠습니다. P이면 Q 없습니다. Q이면 P 여기 있습니다. Q이면 not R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not R이면 P 없습니다. 탈락입니다. 답은 니은 디귿입니다. 자, 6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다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PQ로 하자. P이면 not Q입니다. 선생님의 필기를 깔끔하게 본 친구라면 이거 솔직히 말하면 5초 컷입니다, 여러분. P이면 not Q죠. P이면 not Q. 그러면 P는 Q의 여집합이죠. 포함관계가. 자, 이걸 딱 보고 여러분들 뭐를 떠올려본다고 여러 번 강조했냐면, 한쪽 방향에 여집합이 씌워져 있으면 이 둘이는 무슨 관계다? 똑같은 표현이 두 개는 항상 서로소 관계라고 선생님이 수없이 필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자주 나올 거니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도 필기를 해줬고요. 꼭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답이 2번입니다. 자, 이게 아직 안 되는 친구들이라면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이렇게 아마 풀 것 같습니다. 여기 벤다이어그램을 두 개를 그리겠죠. 그러면 안에 게 P고요. 바깥쪽에 Q 여집합. 전체를 이렇게 잡고 포함관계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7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조건이 주어져 있는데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랍니다. 자, 그러면 P가 화살을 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P는 Q의 부분집합이죠. 따라서 가능성이 A는 2A 빼기 1이거나, 맞죠? A는 2A 빼기 1이거나 A가 6 빼기 A라는 겁니다. 그리고 Q는 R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Q는 R이랑 같아야 된답니다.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그리고 이제 조건 한번 찾아봅시다. A는 1이 나오죠, 여기서. 그럼 여기서는 A는 얼마가 나오나요, 여러분? 2A는 6이니까 3이 나올 겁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A가, small a가 여기가 1이면 P 집합은 1이고요. 찾아볼게요. Q 집합은 1, 그 다음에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R 집합은요. 이렇게 되겠죠? A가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3하고 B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PQ와 같은 수가 존재 자체가 안 되죠. 따라서 이건 X입니다. 자, 칼 좀 작아서 왼쪽으로 좀 옮길게요. 그럼 A가 3일 때는요. P 집합은 3입니다. Q 집합은요. 3이었으니까 A가 3이었으니까 얘는 5가 될 거고 이놈은 3입니다. 그러면 R은요. A에다가 우리가 3을 넣으면 9, 5고요. 그럼 B가 있습니다. 이때는 B가 얼마로 가능한가요? 3으로 가능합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따라서 A는 3이고요. B도 3이라는 결론을 쉽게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씩 찾아서 적어주시면서 집합을 정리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가겠습니다. 두 조건에 대하여 P가, 또 Q가 기준이네요. 충분 조건입니다. 그럼 P를 정리해 보시면 X는 마이너스 K부터 K고요. Q는요, 마이너스 4부터 X가 옵니다. 그래서 선생님 아까 말했듯이 수직선을 그어서 확인하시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포함관계는 P가 화살을 충분히 갖고 있으니까 주겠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되나요? Q가 바깥쪽 커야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 여기는 5. 자, 이렇게 될 거고, 다른 이거는 마이너스 K부터 K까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여러분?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K보다는 작고 K는 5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일단은. 자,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쌤이 등호는 확인해 보는 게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4면 가능하죠. 이렇게. 그 다음 어떻게 더해보내겠다? K가 오면 색칠되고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절대 포함관계 이룰 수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K는 반대로 4보다 작거나 같고요. K는 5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이렇게 K가 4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자연수는 1, 2, 3, 4가 되더라. 답은 얼마다? 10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 명제 문제도 8문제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 다음에는 이제 대단원 하고요. 여러분들 함수 문제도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